안녕하세요. 2021학년도 습관 챌린지 68일 도전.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로 여러분과 함께 습관 챌린지 즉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53일 차입니다. 53일 차에서는요. 포기할 이유를 찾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배신이다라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할 때 자꾸 이유를 대고 있잖아요. 이유로 목표를 설정하는 자와 또 포기할 이유를 찾는 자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나는 하면 할 수 없어. 무리야. 안 돼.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결국 그렇게 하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가능성의 문도 닫힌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내가 안 되는 이유를 자꾸 찾다 보면 그쪽으로 변명이 되고 자꾸 그쪽으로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번 포기하면 다음부터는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금세 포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습관이라는 게 굉장히 무섭고 잠재의식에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얼마나 부정적인 파생 효과를 가져오는지 여러분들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목표를 설정할 때 이유를 좀 찾아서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지? 그런 이유를 좀 찾는 설정하였으면 좋겠습니다. 포기할 이유가 아니라 해야 되는 이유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포기하면 가능성이 스스로 봉쇄되기 때문에 열리려고 하는 문도 닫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포기하시지 마시고요. 세 번째는 한번 포기하기 시작하면 쉽게 무너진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이유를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여기 책에 보면 포기할 이유를 찾지 말아라. 또 포기하지 않는 습관을 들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포기하지 않고 왜 내가 해야 되는지 그 이유 찾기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였습니다. 포기할 이유를 찾는 것은 자기 스스로에 대한 배신, 열린 문도 닫히게 하고 가능성을 막는 그런 행위라고 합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해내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53일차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